안녕하십니까, 김천 시민 여러분. 김천 평화시장 상인회장 한용훈입니다. 갑자기 날씨가 많이 추워지고 눈도 많이 왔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십칠일, 십팔일 우리 평화시장과 평화상가로 협의회에서 합동으로 축제 행사를 합니다. 우리 평화시장에서는 떡의 장인들이 모여 떡축제를 하기로 하였습니다. 그리고 우리 평화상가로에서는 불우 이웃돕기, 의류 잡화 바자회가 평화광장에서 열립니다. 이제부터 행사 내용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십이월 십칠일 토요일 오전 열한 시 사십 분에 어, 떡가래 퍼포먼스를 합니다. 약 백 미터 이상을 떡가래를 빼서 고객들과 내빈께서 같이 참여한 가운데서, 어, 떡가래를 백 미터 이상 빼가지고 자기들이 들고 있는 떡가래는 고객께서 들고 갈 수 있는, 어, 그런 행사를 합니다. 아주 재미있을 것 같지 않습니까? 많은 참여 바랍니다. 그리고 인절미 떡매치기 퍼포먼스를 합니다. 어, 그리고 떡 만들기 체험장을 만들어서, 어, 고객들이, 어, 인절미를 만들고 만든 인절미는 고객들이 가져가는, 무료로 가져가는 그런 퍼포먼스와 행사를 합니다. 많은 참여 바랍니다. 그리고 이번 축제에서 고객께 드리는 서비스는 우리가 평화시장에서, 어, 우리 쌀로 만든 떡국떡을 오백 그램짜리, 어, 천오백 봉지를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시장에서 상품을 일만 원 이상 구매하신, 어, 떡국떡 교환권을 가져오신 고객들에게 오백 그램 한 봉지를 무료로 드립니다. 그리고 상인회에서 떡국떡 일 킬로그램 칠백 개를 만들었습니다. 삼천 원씩 판매하고 있습니다. 그 판매 대금은 전액 연말연시 불우이웃돕기 성금으로 기탁할 것입니다. 그리고 십팔 일 날 메인 이벤트인 경품 추첨이 있습니다. 육백만 원 경품을 우리가 준비했습니다. 경품 일 등으로는 황금 골드바 약 사십만 원 상당입니다. 그리고 이 등에는 전자제품 삼십만 원 상당, 어, 열 분에게 드립니다. 그리고 삼 등은, 어, 김천사랑 상품권 이십만 원짜리입니다. 그거를 다수에게 드립니다. 그리고 사 등은 생필품으로 여러분들에게 푸짐하게 드리겠습니다.
평화광장에서 경품금을 지참하여 현장에 오신 고객분들에게 공연과 함께 추첨하여 즉석에서 경품을 드립니다. 많은 참여 바랍니다. 이번 평화시장 떡축제의 볼거리로는 십이월 십팔일 오후 두 시 권인태 명인 외줄타기 공연이 있으며 십칠일, 십팔일 지역 가수들이 버스킹 공연 등을 하며 김천 시민들과 함께합니다. 김천 시민 여러분들의 많은 참여와 성원 바랍니다. 감사합니다.